지금 두부를 좀 졸여서 <clears throat> 일주일치 보관을 하려고 하고, 또 일부는 나눔을 하려고 두부를 이렇게 제가 6모를 졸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흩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되는 것이죠. 이 사명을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의 힘으로 다시 한번 주셨어요. 창세기 9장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반을 나눠서 이렇게 세 번을 나누니까 딱 먹기가 좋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해서 일주일치를 이렇게 해서 두부 조림을 제가 자주 하는데 오늘은 명란을 넣고 하려고 그래요. 명란이 냉장고에서 있어서 먹질 않고 있어서 뭘 좀 활용을 할까 하다가 두부하고 이렇게 씹으면 두부는 너무 부드러우니까 씹히는 맛도 있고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명란을 넣고
그들을 보호할 보호자가 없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 흩어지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하여 높은 탑을 쌓아 올리면 사람들이 우리를 무서워하겠지, 높은 탑을 쌓아 올리면 사람들이 우리를 건들지 못하겠지, 그 공식을 가지고 지금 탑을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두부 조림을 합니다. 5모만 해야 되겠네요. 한 모는 뭐를 할 거냐면 제가 토란국을 끓일 거예요. 토란국. 그래서
사람들은 성을 쌓고 탑을 쌓아
이렇게 토란국을 끓일 겁니다. 그래서 한 모는 남기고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조금만 갖고 5모를
자신들을 보호할 만한 무언가를 계속해서 쌓아 올린 것입니다.
졸일 겁니다.
창세기 4장
하고요. 주말 오후에들 뭐를 하시나요? 첫 주말 오후에 여러분은 뭐 하십니까? 저는 일주일 먹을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너무 좋은가 봐요.
이거는 슬라이스 채칼을 이용해야 되겠어요. 그래 얇게 예쁘게
기억하실 것입니다.
색감으로 이어서 이렇게
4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서 피하여
당근을 넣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그 성을 지어 두었어요. 지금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지금부터 고추장 조금 푸른 거, 고춧가루 2스푼만 넣고요. 고추장을 넣겠습니다. 시골에서 담아서 보내온 고추장인데 고추장이 좀 짭짤하고 좀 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제 조금만 넣겠습니다.
보호할 수가
맵고 짜고 그래요, 고추장이. 그래서 시골 고추장이 그래야 그 냉장고에다 보관하는 게 아니라 장독에다 보관하니까 <clears throat> 변하지 않고 오래 먹을 수 있겠죠, 그죠? 이것에 당근을 좀 넣고요. 또
에녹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에녹은 아들 에녹이에요. 이 사람은 평생 성 안에 살다가 두 번째
마늘을 넣겠습니다.
이 사람은 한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성경에 아담 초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두 번이라면 아담 아담 이상적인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에녹은 바로 세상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여러분 소통 좀 해주세요. 댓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볼게요.
모든 깨달은 나옵니다.
마늘을 또 엄마가 이렇게 농사져서 보내서 까가지고 다 이렇게 냉동을 시켜놨어요. 마늘을.
아멘.
지금 너무 깡깡 얼어서 좀 그냥 썰겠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이거 유수영 그 저기에도 간단하게 두부조림을 하던데 여기에 이제 넣고 제가 지금 간장을 조금 넣겠습니다. 또 식용유는 그냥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조금 이렇게 둘르세요. 밑에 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또 올리고당을 조금 넣겠습니다. 올리고당 조금 넣고요. 또 진간장도 조금 넣겠습니다. 진간장 많이 들어가면 시큼해져서 보기가 싫거든요. 거기에다가 여기다 간이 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소금을 조금 넣고요. 아이고, 견과류 아주 간단해요. 지금 그 양념장을 만들었잖아요. 이제 지금 마늘이 조금 덜 익어서 제가 또 다른 거 그렇게 크게 안 넣어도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답니다. 간이 약간 싱겁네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지지면 돼요. 그러면 아주 맛있는 두부 조림을 간단하게 이렇게 뚝딱 할 수가 있습니다.
간이 너무 싱거워서 제가 소금을 조금 이렇게 해왔어요. 다 녹았죠? 이것도 조금 약간 짭조름하네요. 이제. 하면 두부 조림을 다 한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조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간장을 조금 넣는 게 그 간장 맛이 또 약간 조미료 역할도 해주고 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색감을 위해서 간장만 아주 적게 넣고 소금하고 고추장으로 제가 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그냥 기름은 식용유는 프라이팬에다 그냥 해주시고요. 여러분, 벌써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조리기만 하는 거니까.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그러면 졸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식용유를 좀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식용유하고 밑에서 이렇게 하는데, 두부 조림을 구워서 해도 맛있는데, 저는 구워서 하니까 좀 식으면 이게 딱딱하더라고요. 따뜻할 때는 괜찮은데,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그냥 굽지 않고 해요. 그냥 조금 정성이 안 들은 것 같지만은 맛있어요. 그냥 부드러운 거 자체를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지금 끓고 있어요. 여러분 소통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냥 밥만 있으면 뚝딱 먹을 수가 있으니까. <coughs> 매운 기운이 막 <coughs> 매운 기운이 막 올라오네요.
두부조림을 해서 이렇게 금방 먹어요. 그러니까 밥 대신에 밥을 조금 덜 먹기 위해서 두부조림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또 이제 나이만큼 이제 뭐 있으니까 뭐냐면 단백질을 좀 섭취하기 위해서 이 콩 단백질이 또 여성 호르몬에게도 이렇게 좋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제가 명란젓을 넣어서 같이 할 겁니다. 명란을 넣고 같이 졸이려고 해요. 명란을 혹시 그거 할까봐 제가 이렇게 명란을 익혀놨어요. 왜냐하면 상하면 안 되잖아요, 이거. 그래서 명란을 아까워서 버리지 않기 위해서 해서 익혀서 냉동을 해놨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씹으면 그 씹히는 맛이 알이 톡톡톡톡 좋아요. 그래서 명란을 넣고 이렇게 졸이고 있습니다. 지금 두부, 일반 두부 5모예요. 5모를 열심히 이렇게 하면 밑에다 식용유도 들어가고 이렇기 때문에 타지도 않고 물이 계속 나오면서 이렇게 졸여줘서 맛있게 돼요. 약간 짭조름한데요. 명란 두부 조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짠해요. 완전 짭조름하네.
명란 두부조림을 하고 있습니다. 식감을 위해서 제가 흑임자 좀 색깔이 너무 벌그니까 이거 파슬리 가루를 좀 넣을게요. 조금 파슬리. 파슬리 가루를 이렇게 파슬리를 말려놓은 거를 사다가 놓고 약간 색감만 내기 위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좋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다가 이렇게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소통 좀 해주세요. 심심하네요. 와, 여기 사방 천지로 튀네요. 얘가 후라이팬이 좀 좁아서. 여러분 감사하고요. <laughs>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하고요. 이제 이거는 이렇게 막 힘든 게 아니고 오래 찍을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조금만 더 졸이면 이제 더 완성이 돼요. 그래서 이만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